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예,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CJ 온스타일에서 시행하는 이벤트인데요. 쇼핑 지원금 5,000원을 지급하고 있어요. 금요일부터 이번 주 일요일까지니까요. 조금 아쉽지만 이제 하루가 남았어요. 인기가 좀 치솟는 관계로 곧 있으면 이제 4시간 뒤면은 또 일요일이 시작되니까 12시가 됐을 때 바로 받으시는 게 안정적으로 쿠폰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CJ온스타일 어플을 다운받으셔야 돼요. 이렇게, 예, 보이시죠? 다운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회원가입을 하세요. 그리고 다시 이 화면으로 돌아오셔야 돼요. 제가 이 블로그 링크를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 거니까 다시 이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보이시죠? 쇼핑 지원금 5,000원 앱에서 다운받기 뿐만 아니라 5,000원 받으러 가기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바로 가기를 통해서 5,000원을 받으실 수 있고요. 5,000원 쿠폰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홈페이지로 들어가 볼게요. 본 어플로 들어갔을 때 하단에 이제 그 세 줄 보이시죠? 동그라미 원 왼쪽에 세 줄, 그거를 눌러볼게요. 그럼 이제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보이는데 우선 저는 예를 들어서 신선 가공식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 좀 소요 시간이 보이죠? 예, 인기가 많다는 거 <laughs> 좀 증명하는 것 같고요. 전 지금 무료 배송을 클릭을 했어요. 지금 5,000원짜리 쿠폰이기 때문에 배송료까지 합치면은 이제 비용이 초과되기 때문에 일단 무료 배송 위주로 검색하시는 게 좀 더 좋으실 것 같고요. 낮은 가격 순으로 해서 살펴보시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닭가슴살, 주먹밥, 소시지 또는 생수, 오레오, 오른쪽에 돼지 등갈비 양념, 등갈비가 아니에요. 양념이에요. 다양하게 있어요. 귀리쌀 또는 옥수수차, 쥐포, 땅콩강정, 고구마칩, 한끼미역. 아, 네, 이렇게 종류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 기호에 맞춰서 무료 배송 그리고 낮은 가격 순으로 해서 다른 카테고리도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금, 토, 일 총 3일 시행을 하는 거였어요. 이제는 딱 하루 남았기 때문에 한번 이제 좋은 기회 한번 잡으셔서 무료로 득템하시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본 이벤트는 이제 강요나 뭐 강권을 하는 것, 그것을 이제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이벤트 정보를 공유함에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은 본인 몫이고요. 그래서 효율적인 소비 생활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떻게 내가 선택을 하는 것이 좋은지 한 번 더 꼼꼼히 살펴보시고 그다음 결정하시길 바랄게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